우리 광장교회 지금까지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왔는데요. 오늘부터는 새롭게 디모데 전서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디모데 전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의 목회 서신에 속해 있는 책인데요. 이 디모데 전서는 특별히 교회의 치리에 대한 문제들을 주로 다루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서신서입니다. 오늘부터 함께 나눌 디모데전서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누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1절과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바울은요, 1절에서 자신이 사도가 된 근거에 대하여 먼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자신이 사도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을 제일 앞에 두면서 사도인 자신이 아니라 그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왜 그러고 있느냐? 잠시 배경을 설명하기 원하는데요. 당시 에베소 교회 안에는 여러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을 위하여 바울이 그 제자요 또 동역자인 디모데라는 사람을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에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서 자신을 대신할 그 목회자로서 디모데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일러주고 있는 서신이 바로 디모데 전서인 것인데요. 목회를 하기에 앞서서 디모데에게 서신서의 처음인 이 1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자신도 그 명령을 따라 가고 있는 사도이니만큼 디모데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제일 먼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디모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함께 이번에는 3절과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아멘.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이 에베소 교회 안에서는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에베소 교회 안에서 어떤 이들이 있었는데요, 다른 교훈, 거짓 교훈을 가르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 첫 번째 되는 디모데전서에서 나오는 에베소 교회의 문제점입니다. 그들은 말씀에 따르면 그리스 로마 신화나 또 아무 의미도 없는 족보 이야기에 몰두했다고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이 복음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주제들에 몰두하여서 또 집중하여서 도리어 복음에 대한 변론, 또 반대되는 말들을 하고 있었다고 말씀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를 목회자로서 에베소 교회에 파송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요, 거짓 교사들이 그릇된 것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어떻게 분별할 수 있었을까요? 거짓된 교훈을 전파하고 있다는 사실을 바울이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에베소 교회에 드러나는 몇몇의 열매들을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떤 문제였을까요? 이번엔 우리 함께 7절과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시작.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아노라. 아멘. 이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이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지만 자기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도 자신이 무엇을 확증해야 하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하면서 말을 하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과 10절에 걸쳐서 다양한 죄악의 악덕 죄악 목록들이 나열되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볼 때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결국엔 무엇이냐? 무슨 말이냐? 에베소 교회의 몇몇 거짓 교사들이 그릇된 가치들을 전파하였는데요. 그 열매가 무엇으로 드러났느냐? 모든 죄인들을 이 율법을 가지고 정죄하게 되는 열매를 맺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열매는 이것에서 그치지 않는데요. 우리 이번엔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짧은데요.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아멘. 복음이 진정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그릇된 열매를 맺게 만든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요, 결과적으로 더욱더 큰 그릇된 열매들을 맺도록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보면 헛된 말에 빠져 라는 이 표현을 영어 성경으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Have turned to meaningless talk.
무슨 말입니까? 하나도 의미 없는 말, meaningless talk, 하나도 의미 없는 말로써 돌아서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복음에 있어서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말들에 집중하도록 사람들을 선동하였고요, 사람들이 복음에 대하여 돌아서도록, 분리되도록, 떨어져 나가도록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보면 헛된 말이라는 표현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닥치는 대로 이야기하다, 제잘거리다, 헛되이 말다툼하다. 느낌이 좀 오시죠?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내뱉는 말이 복음에 대하여 중요한 말인가, 아니면 복음과는 하나도 상관이 없는 말인가. 혹시라도 내가 내뱉고 있는 말이 의미 없는 말들이는 아닌가. 생각하는 대로 닥치는 대로 이야기하고 헛된 것들로 말다툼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나의 말을 통하여 행여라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품에서 떨어져 나가고 상처받게 되고 복음으로 분리되어 버리지는 않은가. 우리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왕 우리에게 주신 혀와 입술로 말을 해야 할 것이라면요, 복음의 정수를 뿜어내는 우리의 귀한 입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그릇된 열매들에 대하여서 율법은 정죄하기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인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복음을 만약에 전파하였다라고 한다면 그런 악한 열매들은 맺히지 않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올바른 교훈은 무엇이며 또 올바른 것들을 전하게 될 때 어떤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인가? 오늘의 본문의 핵심 구절인데요, 함께 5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뭐라고요? 사랑이거늘. 정답은 사랑인 것입니다. 율법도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뭔가 규율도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누군가를 가르치는 말도 권면하는 말도 충고도 조언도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어쩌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흘러가는 사람. 수도꼭지가 막히면 물이 나오지 않죠. 그리고 계속되면 수도꼭지가 터지게 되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통로가 되어서 흘러가야 하는데 무언가 어디가 막혀버렸다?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청결한 마음입니다. 청결하다 하는 표현은 깨끗하다, 정결하다, 순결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즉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 아버지가 목사님이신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신대원 가겠다고 한 이후부터 가끔 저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말씀해 주시는 게 무엇이냐면요, 지금은 가면 갈수록 더 혼탁해지고 더 악해지는 세상인 것 같다. 그러니 이때는 더 깨끗하게 준비된 한 사람이 필요하다. 너가 그랬으면 좋겠다. 저도 그래서 너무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매일마다 그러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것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해야 한다. 아무런 불순물도 섞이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이 청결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우리를 통하여 흘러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선한 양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한 양심은요, 인간적인 시각에서의 도덕적인 선의 기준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요, 사람이 보기에도 선한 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사람의 그 삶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또 세상이 보기에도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도 참으로 선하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거짓이 없는 믿음입니다. 거짓이 없다, 가식이 없다, 믿음에 대하여 숨김이 없고 거짓이 없다는 표현입니다. 이 믿음은 사람에 대한 신뢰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람을 통하여 흘러가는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에 대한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온전하게 어떤 불순물도 없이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 존재하던 그 거짓 교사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아무 의미 없는 말을 내뱉으면서 자꾸만 자신이 더욱더 예수님보다 교회보다 드러나기를 원하면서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도록 등을 돌려버리도록 만듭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 원하는데요. 우리는 어떠합니까? 나의 입술로 인하여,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그렇게 나의 언행을 통하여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님을 등지도록 만들고 있진 않습니까? 그 복음과 말씀과 분리되어 버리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버리도록 어쩌면 우리의 언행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언어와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정죄와 미움, 분열과 다툼이 흘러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한다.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흘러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흘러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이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셨으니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흘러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또 우리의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